돈을 써서 아깝지 않은 경우가 있거든요. 아마 그냥 사용하시면은 그 부분에 곰팡이가 가장 많이 생기게 돼요. 아, 일단 신축 아파트에서 가장 고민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욕실 타일의 줄눈 인테리어이실 텐데요. 일단 자재는 크게 폴리우레아, 케라폭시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요. 근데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일단 벽 타일은 이쪽같이 이렇게 도기질로 되어 있고, 바닥은 이 자기질 타일로 되어 있고, 이 줄눈은 백시멘트로 되어 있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일단 폴리우레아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우선 가격적인 차이도 케라폭시 대비 폴리우레아가 현저히 저렴하게 되어 있고 유지 관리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. 물을 머금게 되는 그 마찰 계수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곰팡이가 생길 염려가 굉장히 적어지고요. 또 그냥 이 하얀색 줄눈을 사용하다 보면 이 줄눈이 떨어져 나갈 수가 있고, 또 샤워부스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 그리고 요 코너 요쪽에 조금만 살아도 곰팡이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줄눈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줄눈의 범위일 거예요. 바닥만 하는 게 좋냐, 또 벽체를 다 하는 게 좋냐, 아니면 물을 많이 사용하는 요 샤워부스, 또 욕조 주변만 하는 게 좋냐. 개인적으로는 바닥만 하기보다는 그 욕조 주변, 그 샤워부스 주변까지 하시는 게 좋아요. 돈을 써서 아깝지 않은 경우가 있거든요. 아마 그냥 사용하시면은 그 부분에 곰팡이가 가장 많이 생기게 돼요. 신축 아파트 들어갈 때 어, 입주 바로 직전 시점에서 타일 줄눈을 하는 것이 나중에 살아가면서 하는 것보다 단가가 조금 저렴하게 할 수 있거든요. 나중에 하는 것보다 좀 금전적으로 좀 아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, 입주하기 전에 시공을 하고 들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. 부위는 바닥, 그리고 물을 많이 사용하는 샤워부스 아니면 욕조 주변, 또 현관 같은 경우에는 그 외부 오염물질 때문에 줄눈이 많이 오염될 가능성이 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하시는 게 좋고요. 줄눈 공사 같은 경우에도 이 시공하는 그 숙련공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렇지 않으면 줄눈과 타일 사이가 이렇게 다 붙어 있어야 되는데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그 안쪽으로 물이 새어 들어가서 누수를 유발할 수도 있겠죠. 이 줄눈 같은 경우에도 건설 업종으로 등록되지 않아도 비교적 접근이 굉장히 쉬운 그 공사 항목 중에 하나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지금 내가 알아보는 업체가 정말 전문 업체인지, 그리고 우리 집을 시공해주는 그 전문가가 숙련공인지 꼭 확인을 하시는 게 좋고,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저희 댓글로 어, 상담 요청해 주시면 저희 무료로 어떤 업체가 좋은지 또 어떤 부위를 하는 게 좋을지 저희가 상담까지도 가능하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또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